이거 김장할 때 보쌈 이렇게 딱 먹고 수육 딱 이렇게 쫙 불러서 쫙 먹고 요게 있잖아요. 요 맛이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없나요? 김장날?
북한은 김장하는 날은 흰쌀밥 먹는 거예요.
자본주의.
뜨끈뜨끈한 밥이.
평양 사람.
그 느낌이. 아, 흰쌀밥 안 먹어?
야, 형 너무 잘 살았어요, 진짜.
아, 김장하는 날 먹어야지.
나는 난 못하겠어.
미안해, 미안해. 어쨌든 그게 재미있어요.
계속 미안하대.
김장날 뭐 해서 드셨어요, 유나 씨는?
저희는 뭐 두부, 그러니까 두부 금방 한 집에 가서 두부 받아다가 그거 막
아니, 그 두부도 잘 살았어?
이야.
두부도 안 먹었어? 두부도 안 먹었어?
저는 여기저기서 제일 가난하게 살았나 봐요. 너 이렇게 말하는 게, 야, 너무 신기해요. 야.
같은 데서 왔는데도.
아니 집에 닭이 40마리가 있어서 맨날 알을 낳았다고 그러니까 닭이 왜 40마리가 있냐.
완전 부르주아. 부르주아 지수네.
불법했네, 불법.
그래서 말을 못 하고 있어요.
김치 냉장고는 없잖아요.
아유.
김치 움 맞죠?
예.
맞아요.
땅을 파고 독을 묻어요. 근데 땅에서 만들어진 김치하고 그냥 꺼내서 만들어진 김치하고 맛이 달라요.
완전 달라.
청소하러 들어가면 막 쥐들이 이만하게 막 빠져 있어요.
왜?
쥐들도 먹을 게 없으니까 그 염장 뭐 먹으러.
아우, 와, my God.
그 염장도 꺼내 먹고 쥐도 빠져서 절 서 있고. 동치미 같은 그런 염장무라고 하는데 양념 없기 때문에 그 대신 하는 게 뭐냐면 무 깔고 소금을 쫙 피고 빨간 진흙을 하고 그다음에 깨단 있잖아요. 들깨. 깨단을 빈 거를 거기다 쫙 마른 걸 펴고 또 무를 넣고 또 이렇게 충충충충 해갖고.
사실 저도 우리 와이프도 요번에 한 번 했거든요. 김장. 근데 10포기, 11포기 정도 보통.
그거는 이틀 먹어도 안 돼.
한 끼면 다
에?
매일 김치찌개, 김치밥, 김치국, 김치로 살아요.
그럼 얼마나 하는 거예요?
김치.
얼마?
1톤, 막 2톤, 막 5천 포기 막.
예?
한 집당.
몇 포기예요, 그러면 1톤이면?
포기로는 계산해 본 적이 없어요, 저희는.
그 1톤을요, 한 집에서 하는데 엄마 혼자 해요?
1톤이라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되면 다 새파란 잎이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일일이 엄마들이 그걸 새파란 잎 다 손질하고 바다에서 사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바다에 가서 김장을 해요. 때문에 바닷물로 하는 게 김치가 그렇게 맛있습니다.
손실이야.
처음에 맛있고 그리고 또 소금도 절약을 하는 거죠.
우와.
예.
아, 그렇겠다.
1년 동안 먹을 식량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집에도 내가 들고 앉아서 진짜 빙글빙글 돌아도 남을 만한 그런 큰 독들이 있어요, 집에. 독들이 이만한 독에 깔뜩깔뜩 채우고.
그냥 자기네 따로 김장을 하나인 동네가 모여서 공동으로 하나요?
하겠죠?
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동네별로 아줌마들이 이렇게 품앗이처럼 이렇게 이 집 해주고 저 집 해주고 이렇게 한 돌아다니는 집도 있어요.
쓰러지지 않아요?
못 쓰러져요.
지금은 개인이 다 합니다. 개인의 사생활이 노출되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어떤 집에서는 고춧가루를 많이 넣고 거기다가 명태도 넣고 어떤 집은 고춧가루가 가서 백김치를 하고 이런 집들이 있기 때문에 서로 모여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들통나고 또 잘 만들고 맛있는 거 하게 되면 신고를 해요.
맞아.
맞아요.
저 집에 뭔가 있다고 또 이걸 해서. 그래서 손님 김치용이 따로 있고 개인 집이 먹을 때 김치용이 따로 있습니다.
맞아.
아우, 야, 뭐야.
이 말은 뭐냐면 외부인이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하얀 김치, 조금 이렇게 안 된 김치, 우리가 이렇게 가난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좀 내놓고 집에 식구들이 있을 때는 아버지한테는 빨간 거, 우리끼리 또 이파리
모르게 하려고? 부유하게 안 보이려고?
그렇지.
이렇게 먹고.
또 우리 어머니가 또 요리사다 보니까 식당에서 사과도 훔쳐오고 만내기도 훔쳐오고 생강도 갖다가 예, 남들보다 조금 더 맛있게 해서 딱 올려놓자 이렇게 딱 봉인해 놓으면 김치 먹으러 나가면 거진 다 퍼갔어요.
다 넣는 거지?
군대들은 싹 다 퍼가는 거예요. 다 훔쳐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물 파가지고 그 움 안에 김치떡, 감자, 무, 겨울 식량 다 내려놓고 아주 문을 잠가버려야 돼요. 그리고요, 이렇게 그때는 여기처럼 뭐 삼겹살 이런 게 먹는 게 아니라 배추 보면 배추 뿌리가 두꺼워요.
그쵸, 그쵸, 그쵸.
굵어요.
달아.
예, 얼마나 단지 몰라요. 무처럼 깎아 먹는데 그 배추 뿌리를 잘라서 깎아서 그 푹 삶아요. 삶아가지고 된장 발라갖고 그걸 먹어요. 얼마나 맛있게.
아, 얼마나 맛있게요.
달고 맛있어요.
너무 맛있어요. 근데 이게 어떤 맛이냐면 그 우리 마트에서 그 빨간 무 파는 거 뭐지 그 이게 동글동글한
콜라비.
콜라.
콜라비 그거보다 더 맛이 더 강해요.
맞아. 콜라비 같은 맛이야.
더 강해요.
단맛 나는 거죠.
그래서 이게 삶게 되면 단맛이 강하고 그다음에 그 배추 뿌리의 그 향, 그 콜라비의 그 향 같은 거 그런 게 강해요. 그래서 정말 예.
아니, 이거 다 버렸는데.
아, 이게 완전히 자본주의네요.
왜? 다음에 얘 데리고 오지 마요.
너무 잘 살았어요.